네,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오늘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에요. 오늘 작업한 거는 뒤쪽에 29인치 모니터 장착했어요. 29인치 모니터 장착했는데 지금 모니터의 전원은 꺼져 있고 차량의 시동을 켜면 지금 작동이 돼요. 그래서 시동을 켜면 작동이 되는데, 시동 한번 켜볼게요. 시동을 켜면 지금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 이제 모니터 29인치로 지금 바꿨기 때문에 굉장히 좀 영화관처럼 지금 변했어요. 그리고 사이드 등, 그리고 센터 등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드 등이랑 센터 등이랑, 그리고 하이리무진은 여기 또 독서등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각도가 이렇게 조절이 되는 독서등이 하나씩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하나, 뒤쪽에 하나, 그리고 양쪽 사이드에, 그래서 총 4개가 있고, 모니터는 29인치 모니터로 장착을 했고, 뒤에서 보시면 이 정도 화면이 나와요. 굉장히 좀 편해요. 뭐 어떻게 보면 좀 크고, 어떻게 보면은 딱 맞다고 좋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29인치 모니터, 와이드 모니터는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오는 하강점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다른 29인치 모니터가 이렇게 긴 요만큼까지 내려오는 모니터가 아니고 이제 올라와서 얇게 와이드 모니터로 적용이 돼 있어요. 셋탑박스 기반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셋탑박스 기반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기능들이 있고, 그리고 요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4K 영상까지 지원을 해요. 4K 영상까지 지원을 하니까 그 4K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네트워크가 고객님 걸 아까 연결해 놨는데 지금 안 되니까 네트워크를 저희 걸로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와이파이, 저희 회사 와이파이가 있고, 바깥에 이제 개인이 이제 핸드폰에서 핫스팟 연결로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어플들이 있어요. 어플들이 있는데 지금은 뭐 넷플릭스 확인이나 뭐 이런 건 아니니까 유튜브로 좀 확인을 해볼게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확인을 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영상 뭐 12K까지는 뭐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화질 너무 좋아요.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영상 나오는데 음성 나올 거예요. 자, 음성 잘 나옵니다.
Brooklyn, New York. You gotta love the place that made me.
자, 음성 잘 나오고, 자, 화면 트랙 이동도 잘 되고, 자, 소리 잘 나오고 있습니다.
캔터베리호 소속의 제임스 올드는 부선장직 제안을 받습니다.
근데 고객님 거는 음성 분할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뒤쪽에서 지금 이렇게 음성이 나오는데, 지금 앞쪽에 보시면 원래는 하이리무진은 AUX를 눌러야 돼요.
최근 들어 정신이 이상해진 기존 부선장 때문입니다.
근데 AUX 안 눌러도 앞쪽에서는 라디오나 자, 이렇게
아니, 그걸 아셔야 돼요. 여의도에서 저와 같은 사람을 만나는 거는
라디오가 나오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TV가 나옵니다. 그래서 앞뒤, 아이고, 리모컨을 잘못 눌렀어요. 앞뒤가 음성이 따로 나오기 때문에 뒤로에서 뒤쪽에서 음성으로 이렇게 들을 수 있어요.
정신이 이상해진 전 부선장 때문이었죠. 네.
트랙을 넘겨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색감 표현도 아주 좋고 음성 아주 잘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29인치 모니터, 음성 분할, 뭐 여러 가지 다 돼 있어요. 셋톱박스 기반으로 됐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쪽에 버튼 하나 만들었어요. 이게 무시동 버튼이에요. 무시동 버튼은 말 그대로 시동을 꺼놓고 TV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TV만 보냐? 그건 아닙니다. TV도 보고 쉴 때 공간이 있어요. 지금 자, 앞에는 TV가 꺼졌어요. 앞에는 TV가 아니라 <laughs> 앞에 차 시동이 꺼졌죠. 앞에 차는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고 뒤쪽에는 TV가 나와요. 그리고 하이리무진은 제가 여기 천장에 센터등이랑 사이드등, 독서등이 있다고 했어요. 자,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도 독서등, 센터등
텅 빈 회색빛 거린 참 허전해.
모두 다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TV 나오고 음성 나오고, 지금 보시면 이쪽에 컨트롤러 있어요. 컨트롤러에서 제어가 등 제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등 제어가 되고요. TV 아주 잘 나옵니다. 지금 좀 크게 이렇게 보는데 화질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셋톱박스 기반이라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4K 영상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셋톱박스에서 4K를 지원하고 모니터도 4K를 지원하기 때문에 4K 영상까지도 영상이 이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29인치 모니터, 그리고 무시동 시스템까지, 그리고 음성 분할까지 모두 다 진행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잘 끝났습니다.